이만큼.
안녕하세요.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우주입니다.
안녕하세요, 본다.
<laughs> 오늘은 뭐 할 건가요?
안녕하세요, 본다.
오늘은 뭐지?
오늘은 어때?
빵 보니까 생각났다.
빵
빵 피자 만들 건데요.
네, 식빵 피자를 만들 거죠?
일단은 재료가 빵인가?
재료를 소개해 주세요.
일단 식빵이랑
식빵.
이거 햄이야, 같이.
피자
햄 맞다.
뭐지? 햄? 아니.
아니야, 피자에 쓰이는 모짜렐라 피자, 치즈예요.
야, 먹지 마! 모짜렐라 치즈. 그리고 이거는 그냥 치즈. 제가 제일 싫어해.
그건 슬라이스 치즈, 그리고 햄,
햄.
이거는 우유가 제일
그리고 케찹.
자, 처음엔 빵이 필요합니다.
좋아하는 거예요.
자, 여기다가 놔서 하세요. 한 명씩. 자,
그리고 저 옷 바꿨어요. 집에서 그냥 찾았어요.
네.
언제 찾았는데.
자, 식빵 하나씩 깔아놓고, 거기다 이제 케찹을 하나만 하는 거예요. 하나만, 별이씨.
케첩을 뿌려주는 거예요.
별아, 하나만 해야지, 하나만.
둥글게 둥글게.
골고루 너무 많이 뿌리지 말고 짜.
나도 더.
이거 숟가락이 필요합니다. 나 근데 찢어졌어, 드려.
조금 찢어도 괜찮아.
어쨌든 그래. 나.
별아, 너도 하나만 해. 우주야, 별이 하나만 할 수 있게 도와주라.
잠깐만, 무슨 말이야.
네. 덮어야 돼, 덮어, 덮어, 덮어.
아니야, 아니야, 덮으면 안 돼.
이거 케첩이 아니었어.
아, 이거 줘봐!
뭔데?
이거 줘봐, 안 돼.
케첩이 아니었어.